역대상 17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입니다. 역대상 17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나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아멘. 찬양대의 찬양 있겠습니다.
아멘. 이제 계속 역대기를 함께 보고 있는데요. 역대기 말씀, 저는 이제 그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의 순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다윗의 언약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전에 있었던 일 중에 중요한 사건이 있다면 그거는 언약궤 사건입니다. 언약궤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것들이 있다면 그 순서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언약궤가 그 새 수레에 실어서 옮기다가 그만 그 수레가 이제 울컥거리는 바람에 웃사가 그것을 잡았다가 그 자리에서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베레스 우스라고 불리는데요. 우리가 그냥 습관적으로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하는 대로 편의에 의해서 일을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을 거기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법궤를 움직일 때, 옮길 때 반드시 제사장을 통해서 옮기게 되어 있는데 수레로 옮겼다는 것은요, 그 블레셋이 했던 걸 그대로 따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단의 모습을 따라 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언약궤를 옮기는 걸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있었던 사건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두로 왕이 백향목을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언약궤 실패와 언약궤 성공 사이에 백향목이 오고요. 그 백향목이 왔을 때 다윗의 궁전을 짓게 되죠. 그러니까 만약 언약궤를 옮기는 게 실패하지 않은 상태였다면 언약궤가 들어오고 나서 백향목이 들어오죠. 그러면 오늘 말씀과 연관되기 때문에 설명드리는 건데요. 그러면 그 백향목을 가지고 무엇을 지었겠습니까? 저는 성전을 지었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를 실패하게 하시고 백향목이 그 사이에 들어오고 다시 언약궤 옮기는 게 성공하는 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다윗의 궁전을 지으시려고 했던 계획이 그 속에 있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다윗이 새로운 걸 깨닫게 되죠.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도다. 다윗은 자기는 백향목 궁전에서 좋은 데서 거하는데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다라고 합니다. 이 휘장 아래 있다는 건 그 성막 안에 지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가 휘장으로 가려져 있죠. 그러니까 휘장 안쪽 지성소에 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두 가지 정도 다윗이 좀 안타깝고 불편해했던 거죠. 첫째는 내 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 자신의 집이, 자신이 백향목 집에 살아보니까 초라해 보이는 거죠. 내가 무언가 편한 게 있으면 우리 부모님께 더 좋은 걸 해주고 싶은 마음과 같은 거죠. 또 하나, 이제 다윗의 궁전을 지었다는 건 다윗이 더 이상 쫓겨다니지 않고 왕이 되었다라는 걸 의미하잖아요. 이미 왕이었지만 이제 안정적인 자기 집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정착용이 아니라 이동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때 성막을 주셨고 이스라엘이 어딜 가든 가나안 땅에 가든 그 성막이 함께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이동하기 유리하기 위한 것이 성막이에요. 근데 바울이 생각하기에 나는 집을 짓고 정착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하나님도 집을 짓고 정착하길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바울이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싶어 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짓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나단 선지자한테 물어보죠. 만약 언약궤를 옮길 때 나단 선지자한테 물어봤더라면 그러면 또 다른 결과가 생겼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언약궤 옮기는 실패 때문인지 몰라도 나단 선지자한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왕과 함께 하시니 왕의 마음에 좋은 대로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전을 짓는 것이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보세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너무 선해요. 하나님을 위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고는 싶은데 혹시 몰라서 목사님한테 와서 물어본 거죠. 목사님 생각도 들어보니까 그건 정말 하나님을 위한 일인 것 같아서 그래서 그걸 하면 좋겠다라고 대답을 해줍니다. 자, 여기 잘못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과정 속에서 네, 크게 없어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아, 하나님께 뜻을 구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평소에 그런 경우 별로 없잖아요. 본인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고 목회자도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기에, 그리고 나단 선지자의 말대로라면 하나님이 늘 왕과 함께 하셨으니까 그거 해도 좋겠습니다라고 대답한 거죠. 우리는 평소에 이와 같은 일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품은 걸 서둘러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3절, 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보시면 어때요? 그 밤에 찾아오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선한 뜻, 좋은 생각을 갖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조금만 서두르지 않고 기다려주면 하나님께서 막으실 것은 그 밤에라도 찾아와 막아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생각하고 바로 하지 마세요. 제일 좋은 방법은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 밤에 찾아오십니다. 하나님 막으실 거면요, 예, 내가 오늘 하고 싶다면 그 밤에라도 찾아와서 막아주시는 게 우리 하나님이시죠. 여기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것이 있다면 내가 좋은 거, 내가 옳은 거, 심지어 온 성도들이, 온 교회가, 목회자가 동의한다 할지라도 그게 꼭 하나님의 뜻과는 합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위한 일을 생각한다는 건 굉장히 선하고 좋은 일이에요. 그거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아, 내가 그냥 하나님한테 뜻을 구해야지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옳은 일, 선한 일을 자꾸 생각하시고 그 일을 서로 상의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선하고 옳은 일을 생각하고 진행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뜻과는 맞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하지 말라는 정도일 수도 있고 어떤 때는 기다려야 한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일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데 중요한 건 내가 원하는 걸 하지 못한다 해서 하나님이 막았다고 해서 기분 나빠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좋은 예일지 모르겠지만 내가 정성껏 선물을 준비했어요. 근데 받는 사람을 줬더니 받는 사람이 뜨뜻미지근해요. 별로 반가워하지 않아요. 그럼 여러분 기분은 어때요? 예? 더 안 좋은 예인데요. 제가 가리는 음식이 많아요. 근데 어느 날 가리는 제가 안 먹는 음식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제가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예? 안 먹는 건지 못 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런데 너 왜 안 먹어? 이러면서 화를 내면 제가 할 방법이 없는 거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제사를 드렸죠. 하나님께서 누구의 제사를 받고 누구의 제사를 안 받으셨어요? 아벨의 제사를 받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어요. 왜 안 받고 왜 받으셨을까요? 일부 예배 때 들으셨던 분들은 <laughs> 하시면 안 되죠. <laughs> 이미 답을 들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자, 가인의 예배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어요. 왜 받고 왜 안 받았느냐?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죠. 1부도 웃으시고 2부도 웃으시면 네. <laughs> 이게 우리는요, 내가 무언가 정성을 들여야 하나님이 받으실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가인과 아벨 얘기에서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얘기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이 아벨 건 받으셨고 가인 건 안 받으셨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예? 가인의 안색이 변함은 어찌미뇨. 하나님이 가인을 이야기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예요? 가인의 생각에 감히 하나님이 내 예배를 안 받으셔 화가 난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마음 가지고 예배 드리는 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가인의 마음 속에 하나님 향하여 드리는 그 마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가인이 화를 낼 정도로 하나님의 예배를 업신여겼기 때문에 안 받으신 거예요.
우리는요, 선하고 옳은 생각할 때가 있어요. 정말 이게 교회를 위한 일인 것 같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인 것 같지만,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기다려라, 안 된다, 다른 거 해라 말씀하셔도 우리 마음은 어때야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시다면 내가 하지 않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할 수 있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다윗이 훌륭합니다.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성전을 짓겠다는 계획과 나단 선지자의 동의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다윗 때에는 성전을 짓지 않아요. 얼마나 짓고 싶었는지 나중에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다윗의 자녀를 통해서 성전을 짓게 되는데 그때까지 성전의 모든 재료를 충분하게 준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도 다 준비됐어도 그 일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7절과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을 양을 치던 목동, 그 비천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이끌어내셔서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다윗이 뭔가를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에 딱 맞는 행동을 합니다. 절대로 자기 자신을 높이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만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두 가지 열심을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자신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는 한 사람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다윗 왕이 언약궤가 들어올 때 춤추며 뛰어놀잖아요. 그때 자신은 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한 사람으로서 서게 됐던 거죠. 두 번째는 이스라엘 정치의 중심을 하나님, 즉 성전으로 삼고 싶으려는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성막이 아닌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싶었던 마음이 그 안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은 성전을 향한 열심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다스리게 하는 나라로 만들고 싶었던 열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거 하나님 모르셨겠어요? 하나님 아시죠? 다윗 얘기 듣고 얼마나 기쁘셨는지 내 집은 안 지어도 되지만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하고 두 가지 약속을 해주십니다. 9절과 10절 중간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역사는요, 정착의 역사가 아니라 이동의 역사예요. 그들이 하고 있는 일 자체가 유목민으로서 돌아다니는 일들을 했죠. 그러다가 이제 애굽에서 또 출애굽하여 가나안에 정착했지만 사실은 아직도 안정된 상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아직 정착할 정도의 신앙을 갖지 못했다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늘 시험하시고 옮기게 하시고 이동하게 하셨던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이 늘 함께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정착된 어떤 성전, 건물로서의 성전이 아니라 성막을 통해서 늘 함께 다녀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뭐냐면 이스라엘의 신앙의 성숙을 아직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돌아다녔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과 함께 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에게 주신 복은 뭐예요? 이제 다윗의 믿음을 보고 이스라엘이 정착하게 하시겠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었던 것이죠. 다시 말하면 다윗의 신앙은요, 하나님 마음에 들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테스트하시고 시험하시고 흔들리게 하셨을지 모르지만 그 시험에 합격하면 우리의 신앙이 정착되고 믿음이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복은 10절 지금 읽은 것 뒷부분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하나님께서 그 다윗에게 주신 두 번째 언약, 약속과 축복은요, 다윗의 자손들로 왕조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한 겁니다. 저는 이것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의 후손들을 통해서 다윗의 왕조를 이어가시겠다고 약속하셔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마지막에 다윗의 후손 왕조의 마지막 단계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왕조의, 그러니까 자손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약속도 이루어질 거라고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잘 이해하지 못했던, 간과했던 부분이 있어요. 보세요. 다윗의 후손들이 왕조, 전부 왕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왕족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에게 복일까요? 이스라엘의 복일까요? 예? 왜 이스라엘의 복이에요? 예? 우리 장로님이 계신데 장로님이 복 받으면 장로님이 좋아요? 제가 좋아요? 예? 어째서 같이 좋아요? <laughs> 예? 혹시 배 아플 수도 있어요. 저도 사람인데, 그렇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요, 다윗의 자손들이 왕이 된다는 건 다윗의 자손만 좋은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좋게 되는 겁니다. 왜요? 축복받아서요? 아니, 다윗의 왕조는 왕이 왕족으로 자라는데 다른 지파들은 아니라니까요. 왜 좋을까요? 이걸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또 다윗의 후손들이 왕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나라와 백성이 있어야 돼요. 다윗의 왕조가 세워진다는 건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들이 유지된다는 뜻이에요. 맞죠? 아니에요? 아니, 백성과 나라가 없는데 왕이 어떻게 있을 수 있어요? 다윗의 후손들로 왕을 세운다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을 하나님이 지키시겠다는 약속이 되는데 그 기준을 누구로 세우느냐? 다윗의 후손들로 세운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윗의 후손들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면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지고 그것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백성들을 유지하게 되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흔히 알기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의 통로와 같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내가 복받으면 나로 인하여 내 가족이 복받게 되고 내가 복받으면 나로 인하여 교회와 지역과 나라가 복받게 되는 역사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삼으셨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만 왕 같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왕이 되기 위하여 나의 가정을 복 내려주시고 내 주변을 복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 우리를 사용하시는 축복의 통로의 뜻이 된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위해서는 나라와 백성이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우리를 통하여 축복이 흘러넘치게 되는 그 역사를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약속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셨듯이 오늘날 우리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가정의 믿음의 씨앗이 되신 분들이 있습니까? 아직 온 가정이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셨던 약속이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약속이 되게 하셔서 여러분들을 복 내려주시기 위하여 여러분들 가족에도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여러분들의 살고 있는 그 이웃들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씨앗으로 쓰임받고 있습니까? 지금은 힘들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의 약속을 이루셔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셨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이웃과 지역과 직장과 이 나라를 축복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다윗과의 언약이 다윗만을 위한 언약이 아닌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복받는 것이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위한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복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일을 통하여 믿는 자들의 수가 더하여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먼저 다윗을 생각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게 서로 생각하고 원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관계가 우리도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단단히 설 때 우리를 통하여 이 지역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